자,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좀 새로운 또 배경에서 보여드리는데요. 이제 다시 이제 이 주차, 이 주차하다 보니까 일주일 지낸 숙소를 뒤로 하고 다른 숙소로 옮겼어요. 그래서 배경이 살짝 다릅니다. 여기는 뉴욕 바로 옆이 뉴저지에 있는 이제 숙소인데요. 오늘은 또 새로운 거 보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 가나요, 근데?
그 오늘 저희 이제 가야 할 곳은 이제 애플 스토어인데 조금 특별한 애플 스토어죠.
네. 여기를 왜 가보냐 하면은 사진을 봤는데 어 되게 엄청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템, 아니, 아니, 그것도 아이템이래. 신상 아이템을, 신상 아이템?
맞죠?
어, 맞죠? 어, 신상 아이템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체험을 해볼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곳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장소인데 그래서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애플 스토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한입 베어 먹은 우리 파인애플이죠? 파인, 파여서, 파인 사과.
파인애플이요?
파인애플이죠?
<laughs>
파였잖아요, 저게. 원래 그렇게 부르는 거 아닌가요?
잉?
일단 그래서 안에 내부 촬영하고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해서 지금 들어가 볼 건데요. 오늘 아이폰 십삼, 아니 아이폰 십삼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지 않습니까? 바꿀 의향 있습니까? 여기 싸대요.
싸다고요? 아, 일단 한번 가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가격 보고 사나요?
네.
아, 진짜요?
아, 아니, 아니, 사는 게 아니야.
아니, 산다, 사, 산다 했습니다.
아니, 가격.
혹시 만약에 아이폰이 너무 싸요, 이러니 구매 의향 있어요?
한 보고!
보고?
와,
네, 보고!
오케이. 오, 오, 뭐야.
플랫! 플랫!
뭐야, 다 flex 하는 거야?
어, 방송용품 바꾸시나요?
어, 저 안 바꿀 건데요? 어, 저는 아닙니다.
<laughs>
예. 아무튼 서로는 거절을 하고요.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너무 추워. 빨리 갑시다.
네, 갑시다.
네, 가시죠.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애플 스토어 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되게 이뻐요. 아, 상당합니다. 분위기 되게 좋지 않아요, 이라님?
어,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되게 어, 어, 엄청 깔끔하고. 그리고 지금 뒤에 보시면은 모든 폰이 지금 이번에 나온 십삼 프로, 미니 뭐 다 있더라고요. 지금 구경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watch도 있어요.
이거 진짜 예쁘다.
어? Watch가 이번에 에르메스랑 같이 뭐 그거 했나?
네, 오.
와, 고급지네. 혹시 모르겠지만 고급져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쪽 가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그 뒤로 오시면은 이제 아이폰 십삼 이번에 나온 거죠? 요게 이제 십삼 미니. 아우, 아기자기. 제가 손이 좀 크긴 하지만은 어, 딱 봐도 느껴지죠? 어, 작은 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이제 기본 사이즈죠? 십삼. 그리고 요거는 아, 그, 야, 뒷돈 받았어.
근데 뭐 저희 폰을 리뷰하러 왔나요 혹시?
<laughs> 이따 좀 떼줄게. <laughs> 아, 진짜 그 뒷광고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 뭐 아이폰 홍보하러 온 건 아니니까 빨리 넘어가자. <laughs> 이 안을 구경해야지. 어, 어, 노트북을 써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 그치? 음. 아, 그러네. 맥, 맥북이라고 하죠, 이게. 맥, 맥북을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와, 간지난다. 이런 게 얼마나 할까? 난 이거, 예, 가격은 안 나와요.
가격이 안 나와 있나요?
근데 여기서 따로 바, 바로 구매할 수가 있대요. 당연히 스토어니까.
구매 바로 가시나요?
네?
<laughs> 구매 바로 가시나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애플 안 써요. 못 써요, 못 써. 자, 천증이잖아, 나는. 자, 여기 보면 이제 약간 케이스라든지 뭐 맥북 담아놓는 그런 이제 가방 같은 걸 이제 파는 곳 같아요. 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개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음.
아, 강아지도 출입이 자유롭네요.
어, 여기 미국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미국 문화가 이제 강아지 많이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출입이 자유로운 곳이 많더라고요. 와, 이렇게. 음. 직원분들이 되게 친절하셔갖고 이 말을 걸어 오시, 오시거든요. 계속 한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런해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애플 스토어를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지금 아까 일환이 그러더라고요. 제드래곤 하면서 여기다가 이재용 부회장님 사진 찍어놓고 가자 이러는데 최근에 악질이야 진짜. 그러고 싶어요?
한번 한번
하지 마! <laughs> 어림없지. 자, 이제 올라갈 건데요. 이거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간지나더라고. 그래서 직접 한번 타볼게요.
길게 나오죠?
여러분들 별로 안 긴데요, 내 옆에 있으니까?
진짜
아, 왔다 왔다 왔다. 자, 들어가봅시다. 자, 우리 애플 스토어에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와, 야, 이 느낌 봐.
우주선 같아요, 우주선.
위에 보세요. 장관, 간지나 진짜. 와. 아까 전에 저거 애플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냐 물어보니까 유리가 있다더라고요.
근데 손이 닿네요.
예. 아, 이게 키 큰 사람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싹 조용히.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애플 스토어 구경이 끝났는데 현재 시각이 몇 시죠?
열두 시 오십이 분.
아, 열두 시 오십이 분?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하고 바로 나오자마자 이제 밥을 안 먹었어요. 배고프죠?
밥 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어디 가볼 거냐? 이제 구경을 했으니까 먹으러 가봐야지 않겠습니까? 바로 어디에 가냐면은 쉑쉑버거 본점을 가볼 겁니다. 먹어봤습니까?
아, 먹어는 봤는데 그 감자튀김을 안 찍어 먹고 콜라를 먹었어요.
네. 아, 콜라를?
네.
선 넘네. 먹어봤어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오케이.
쉑쉑버거 자체를.
오히려 좋아. 한 번도 안 먹었으니까 이 쉑쉑버거의 본점의 본연의 맛을 느끼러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머리 괜찮은 거 맞아요?
가시죠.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네, 포기했어요.
<laughs> 자, 드디어 쉑쉑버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그냥 쉑쉑버거가 아니죠. 우리 여기는 이제 본점입니다. 본점, 본연의 맛이 있다는 그 쉑쉑버거인데, 아니, 배도 많이 고파요. 프리님 어디 갔어요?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그쵸? 이란이 배고프죠?
아, 저도 배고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가자. 일단 빨리 뭐, 뭐 드실 거, 뭐 먹을 거예요, 이란이? 뭐 먹고 싶어요?
난 몰라요.
그럼 내가 시킬게.
네, 알아서 시켜주세요.
이 프리님 뭐, 뭐 드실 거예요?
이게 맛있대요, 쉑쉑.
이게 쉑쉑?
네, 쉑쉑, 쉑쉑, 쉑쉑.
치즈버거 and shrimp? 음, shrimp 버거. 쉑쉑버거를 세 개를 시킵시다. 나 두 개 먹게. <laughs> 하나, 쉑, 쓰리. 오케이.
바닐라가 제일 맛있대요.
<laughs>
아, 그.
오케이, finish.
<laughs> 와, 진짜 여기 미국이구나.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Okay, bye bye.
와, 비주얼 지립니다. 아, 역시 이게 본점이지. 똑같은 것 같긴 한데요. 사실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드셔보시죠.
와, 맛있겠다.
일단은. 일단은 밀크쉐이크 하나씩. 일단 밀크쉐이크를 먹어볼게요.
어때요?
달아요. 아, 진짜.
아, 그 맛 표현 좀.
아니, 아, 달아요. 그리고 이거를 찍어 먹어봐야 돼요.
음,
자,
너무 맛있는데?
어때요?
음.
<laughs> 왜 이렇게 먹어야 돼요? 맛있긴 한데 왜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니, 감자튀김 이게 국룰이래요.
이게 국룰이야.
여기에서 감튀에다가 찍어 먹는 거.
근데 여기까지 한국에 똑같아요. 솔직히. 다를 거 없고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쉑쉑에서 무조건 이거만 먹거든요. 한번 맛이 어떤지.
단백질 드시는 거예요?
네, 아니, <laughs> 아닙니다. 네.
맛 표현 제대로 해주시죠.
일단 짭조름해 더. 어, 그리고 바삭해요. 음, 맛있다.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덜 짭조름하고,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너무 깃들여져 있으니까 한국에 나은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거 내가 더 시킨 거거든요. 일반 쉑쉑버거예요. 치즈에 패티에 그냥 야채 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음, 이게 더 낫다.
어, 오리지널이죠?
안 짜고요. 네, 오리지널. 안 짜고 패티가 부드럽고요. 아, 역시 버거의 나라 인정합니다. 이제 이건 치킨 바이츠 있는데 치킨 너겟이랑 비교했을 때
고기. 예, 버섯인가?
이 튀김옷이 얇아요. 되게 얇아서 그 치킨 맛이 확실히 더 나. 그리고 이것도 부드럽네요. 와, 맛있다.
먹어볼까?
단백질의 맛이 나요. <laughs>
단백질 못 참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이제 좀 든든해요. 그쵸?
완전 배불러요. <laughs> 짜요.
어땠어요? 맛이? 맛 평가해 주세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 먹었는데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그게 끝이에요?
분위기랑.
맞아요. 그 서비스가 왜 좋다고 하냐면요, 계속 테이블을 돌면서 여, 여쭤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괜찮냐, 뭐, 어, 뭐 필요하냐, 불필요한 거 없냐, 뭐 이런 걸 얘기해 주시면서 조명까지 이 영상 찍을 때 그냥 조명 잘못 나올까 봐 이 조명까지 세세하게 신경 써주시더라고요.
네, 부족한 건 없냐. 음.
그게 만족스러웠어요.
네, 서비스가 최고고 막 약간 일하시는 분들의 그런 파이팅 넘치는 분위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모른다니까.
뭘요?
힘들 수도 있다고 그게. 그분들은 이렇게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봐- 우리가 봤을 때 그럴 수 있는데 그분들은 아 씨발 힘들어 이러면서. 아, 자, 아무쪼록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으니까 아까 전에 여기 오면서 여러분들 방송을 못 찍었는데 가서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뭔가 하나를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보여드리러 갈게요. 흘리는 거예요.
마침 잠옷이 필요했는데.
잠깐만, 저, 저기 오만 원짜리예요.
<laughs>
예?
잘 어울리나요?
오징어 같네요. 아니 오징어 게임이니까요. 이제 그 다음 오징어는
그 다음 오징어요?
아, 저도 오징어 게임 저 빨간색이에요.
어, 구운 오징어인가요?
어? 오늘 이 옷 빨간색 만들어드릴게요 제가. 자, 여러분 이제 어디에 가볼 거냐면은 뒤에 보이시죠? 첼시 마켓. 어, 첼시 마켓이 여기가 어디냐면은 과일, 뭐 야채, 그리고 고기도 있고 뭐 seafood, 뭐 해산물 이런 등등 웬만한 이제 먹을 수 있는 건 다 파는 곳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랍스터가 진짜 유명하대요. 약간 랍스터를 그 자리에서 구워서 바로 통째로 주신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가봅시다. 야, 그냥 이제 푸드 마켓이지 푸드 백화점이라고 할까요?
아, 너무 그 아까 먹었는데 또 배고픈데요?
네. 아, 먹을 수 있습니까?
<laughs> 완전요.
와, 여기가 바로 랍스터 플레이스라고 저희가 이제 먹으러 온 곳입니다. 배터리가, 아, 그 카메라 배터리가 지금 많이 없는 관계로 빨리 들어가서 빨리 먹으러, 먹으러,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봐. 와, 생선, 와, 이거 완전 싱싱하게 만들어 놓은데? 야.
주문하나, 아, 저기서 주문하나 봐요.
아, 주문을 한 번 해서 먹는 거네. 여기 있다, 럽스터. 오만 구천백팔십칠 불은 알 거 아니야.
얼마예요? <laughs> 오십구 달러랑 팔십칠 달러.
설마, 그쵸.
네.
내가 봤을 때 bake가 그거 아닐까요? 구운 거?
네, 맞아요.
저걸 먹어야지 않을까?
어때요? 뭐 어떤 게 낫겠어요?
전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시킬게요. 자, 주문합시다. 좋아요. 자, 여러분 주문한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oyster라고 굴 같은데 이게 굴 같지가 않아. 근데
약간 뭔가 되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좀 올라가 있는데 일단 시켜봤거든요.
뭘까요?
일단 굴 시켰고요. 그리고 메인이죠. 저희가 먹으러 온 이유, 첼시 마켓에 온 이유, 그릴 랍스터. 짜자잔. 와, 와, 엄청 크네.
어때요?
이 정도면은. 와, 이게 육십이 불.
어.
네, 육십이 불이고 요 친구가 십, 십이 불입니다.
네, 육십이 불.
그래서 이거 드링크까지 다 합해서 한 팔십 불 좀 넘어요. 팁까지 하니까 백 불 조금 넘게 드렸습니다. 와, 일단 비주얼은 상당한데, 자, 그럼 먹어보자 한번 빨리. 맛이 어떨, 어떨지. 아, 오, 오.
오, 오, 잘 나오네요. 이렇게.
우와, 미쳤다.
우와.
와, 와, 미친. 와, 그냥 막 살 떨어지는데?
우와, 대박.
우와, 본연의 맛 그대로 먹어봅시다. 와, 이거 보세요. 야,
오, 진짜. 어때요?
하나도 안 비려. 아, 아,
맛 표현 좀. <laughs> 푸아님 화나셔요. <laughs>
진짜 쫀득하고요. 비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비려요. 금방 나와서.
음, 다행이다.
그리고 더 그한 건 그냥 딱 속이 꽉 차있네 진짜로. 랍스터를 못 먹은 사람이라서 잘 모르겠네. <laughs> 근데 음, 와, 대박.
우와, 내장. 내장이, 우와.
내가 클로즈업 하면 찍어줘. <laughs>
와.
튀기는 거 조심하세요.
어, 어, 어머야, 슈발?
이거를 어떻게 드시냐면, 이렇게 살을 좀 빼서, 이렇게 원래 내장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어, 이렇게 찍어서 드시는 거예요.
어, 먹을 줄 아시네. 우와. 맛평가해 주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요? 맛없어요?
미쳤어요.
진짜요?
먹어봐요. 이란이 드셔보세요.
오,
완전 고소해요. 어때요?
더 담백하다. 내장 찍어 먹으니까. 음,
이란이 일로 와봐요.
어, 다 되면 주세요.
일로 와봐요.
와, 괜찮지?
어때요?
담백해.
미쳤죠? 고소하죠? 음, 원래 내장에 찍으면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제. 아,
저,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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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
자, 이렇게 첼시 마켓에 랍스터까지 다 먹었습니다. 야, 오늘 일단 한 개 애플 스토어 갔다가 쉑쉑버거 본점 갔다가 옷 샀다가 첼시 마켓에 랍스터까지. 아, 진짜 가성비 좋았습니다. 맛 진짜 맛있었어요. 일단 시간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 몇 시? 여섯 시가 넘었죠? 네, 여섯 시가 이제 좀 넘었는데 이제 밤이 깊어지기 전에 숙소로 옮기려고 합니다. 오늘 여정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 뵐게요. 글바. 이야, 이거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뒀나 봐. 이 손 넣어봐요. 어? 팍 묻은 거 아니야? 팍 해갖고 이거 손. 어? 아, 캔 뭐.
아, 캔디 달라고.
어, 쓰리, 투, 원, 팍. 그럼 소리 빠지고 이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기심이 한참 많은 나이라서.
관심이 많으시네요.
그러니까요. 인사하세요, 빨리. 자.
대박.
<laughs>